비타민 뭐 C라든가 영양제를 먹으면 면역력이 좋아진다. 감기는 비타민 C 집에 누구나 요즘 다 있으니까 두 알, 세 알, 보통 한 알 큰 거리가 천 밀리리터입니까? 그러면 한, 한 다섯 알 정도 먹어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예. 저도 뭐 그렇게 실제적으로 먹어봤는데 그게 효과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효과 말씀하시기 전에 이 얘기가 언제부터 왜 나왔나 궁금하잖아요.
예. 음. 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비타민을 먹으래요.
갑자기 비타민을, 그것도 많이 먹으라.
내 어렸을 때는 비,
말씀하셨듯이 overdose라고 그러죠. 더 많이 많이 먹으라는 거거든요.
어렸을 때는 그런 이야기가 없었거든요.
예, 예.
예.
어렸을 때, 예, 예,
비타민도 없었죠. 저는 어렸을 때 옛날에 그 저기 추잉 그 젤리 비슷하게 해가 그 뭐 손오공하고 뭐 이런 거 있어요.
예.
어린이 영양제. 와, 그거 부잣집 집에 가면 그거 하나씩 엄마가 니도 먹으라고.
텐텐 이런 거
어이, 그 텐텐도 나오기 전에 뭐 있었어요. 그런 거 비슷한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가면 이제 주면은 와, 이건 뭐지?
아,
이렇게 맛있는데 몸에도 좋다고?
음,
근데 지금 어쨌든 그걸 많이 먹으면, 비타민 많이 먹으면 또 감기도 예방된다고 하니까 언제부터 그런 이야기 나온 겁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찾아보니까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예.
제가 뭐 알겠습니까? 이 그 라이너스 폴링, 폴링이라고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노벨 화학상을 타신 분이 계십니다.
오. 음.
근데 이분이 그 육십이 년도에는 노벨 평화상까지 받으셨어요.
어우.
혼자서 두 개 다 받으신 분이 거의 없거든요. 이분이 거의 유일하고, 퀴리 부인은 부부가 같이 받았기 때문에 혼자 받은 건 아니고,
와. 어, 그만큼 유명한 분인데 우리는 왜 몰랐죠?
어, 그분에게 관심이 없었지 않을까요?
야, 노벨상을 두 개 받은 사람은.
예. 그래서 이분이 천구백일 년생이신데 한 일흔쯤 될 때, 천구백칠십 년이죠.
예.
그때부터 비타민 C에 관심을 갖게 되시고 연구소도 설립을 하셔서 그 연구를 했는데 책을 하나 내셔요.
음. 음. 예.
예, 보니까 어, 비타민 C와 감기.
음.
예. 그럼 이 책을 내면서 이 결론이 많은 양의 비타민 C 섭취는 감기 예방 증상에 최소화한다.
예. 오.
이렇게 뭐 물론 그 안에는 또 여러 가지 근거들이 있겠죠.
오, 예.
근데 이제 후행 이제 연구들이 뒤따를 거 아닙니까?
음. 예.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해보자. 예.
예, 한번 해보자. 실제로 여러 과학자들이 몇십 회가 되는 뭐 검사도 하고 의학 실험도 하고 했더니 비타민 C를 복용을 하니까 증상의 지속 기간이 평균 한 칠 점 팔 일 정도 되는데 비타민 C를 먹었더니 칠 점 일 일 정도 되더라.
음.
아, 예. 아주 미미하게 조금 줄어든 거죠.
조금 줄어들긴 했네, 그죠? 어쨌든.
예. 대신에 이거 있죠. 그 긴 시간으로 육체적 훈련을 받는 군인, 그 다음에
예.
음,
마라톤 선수, 그다음에 스키 선수, 이런 사람들 또는 굉장히 추운 지역, 극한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게 예를 들어서 매일 한 이백 밀리그램씩만, 천도 아닙니다.
예. 예. 어. 예.
이백 밀리그램 복용하니까 감기 걸릴 확률을 절반 정도는 떨어뜨리더라.
오. 아니, 이백 밀리그램 정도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식단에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양이 아닌가요? 잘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비타민 없는 음식을 먹을 수도 있잖아요.
예. 어, 그런 데 같은 경우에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비타민 뭐, 예.
그래서 뭐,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도 아마 이 후행학자들이 조금 연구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음. 음.
어, 논란이 많긴 합니다.
음.
그렇지만 효과가 그만큼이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인데,
야, 그 의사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이거는 진짜 의사 선생님한테.
그렇죠. 예. 어, 의사 선생님은 뭐 감기 예방으로 비타민 C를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끼리 이야기할 게 아니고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예.
이게 영양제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 사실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이게.
예. 음.
왜냐면 이게 좀 아까 얘기하셨던 데까지가 지금까지의 정설로 받아들여지는 부분이에요. 약간의 이완 기간을 단축하는 것 같다. 음. 어, 꾸준히 먹었을 때 얘기입니다.
음. 음.
꾸준히 먹었을 때.
음.
그리고 감기가 이미 걸린 사람은 먹어도 효과 없다. 뭐 이제 뭐 보통은 이제
음.
음, 음.
그렇게까지는 보통 받아들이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이제 뭐 극한의 상황에서 이제 훈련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비타민 C를 먹으니까 뭐 발생률을 굉장히 낮추더라.
음. 음. 음.
근데 이유는 모르겠다.
음. 야, 감기가 진짜 이게 저는 솔직히 제가 이 과학이 이렇게 발달이 되고 의학이 발달되잖아요. 그러면 감기 약은 좀 이렇게 먹으면 바로 낫는 그런 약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그쵸.
예.
저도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좀 미룰 수 있는. 어, 막 꼭 감기는 있잖아요. 왜 기상청 체육대회 하면은 비 온다 그러잖아요. 감기는 휴가 잡아놓으면 그때 감기가 와요.
기상청에 가서 예전에 한번 물어봤거든요.
예.
기상청에서 체육대회 하면은 비 온다면서요 하니까 아닙니다 하면서 굉장히 <laughs> 그거 한, 한 뭐 두어 번 정도 만약에 그랬을 경우가 있긴 하지만 굉장히 이거 오, 잘못된 정보라고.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거 감기도 꼭 중요한 거 앞두고 있으면은 아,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싶으면 자고 일어나면 막 열나 있고,
음.
음,
그러면 막 이제 양, 타이레놀 같은 거 이제 먹으면서 간신히 이제 한다니까요.
그쵸.
예.
이게 감기 안 걸리는 방법은 뭐 심플하게 생각을 하면요, 한 일, 이 주 정도 아무도 안 만나면 돼요.
예. 아,
인간관계를 끊으면 된다.
아니, 그렇죠.
아,
네, 누군가한테 감기 바이러스를 받았을 거고, 맞죠?
아,
이게 뭐 손으로 접촉을 해서 받았든, 대화를 하다가 옮겼든, 뭐 감기가, 감기 바이러스가 떠다니는 곳에 지나가다가 싹 마셨든, 어쨌든 한 이 주간 방 안에 갇혀 있으면 이제 그 사이에 감기 바이러스 노출은 없을 테니까.
예, 예. 어. 야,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 그 개인 위생하면서 이제 감기율이 확 줄었는 것처럼 이제 마스크 쓰고 사람들하고 안 만나고 손 잘 씻고.
그렇죠. 네. 네. 어떻게 보면 무언가를 더 먹어서 감기에 안 걸리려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욕심인 것 같고요.
오, 오,
음,
네. 뭐 최선의 예방은 어쨌든 손 씻기.
음,
음,
어, 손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음, 음,
예, 손에 바이러스가 한 두 시간 정도 산대요. 한 두 시간 이상 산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 이걸 이제 내 점막을 만져가지고 이제 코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져서 감염이 되는 게 제일 큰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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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코를 만지면 안 되는데.
그런 것들을 예방을 뭐 다른 것들로 한다. 이건 사실 어려운 부분이고, 항바이러스제라는 것들이 있긴 있습니다.
예, 예.
있긴 있는데 실제로는 효과는 거의 없다고 보여지고요.
음,
바이러스의 종류만 한 이백 개 정도 돼요.
음.
바이러스 종류만. 그러니까 우리가
음.
감기 바이러스만.
감기 바이러스만, 감기라는 질병을 유발하는 바이러스만 이백 개가 되고, 음.
와, 엄청나네.
가장 이제 흔한 것 중에 하나인 이제 라이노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밑에 하위 이제 subtype만 백 개 이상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예.
그것들도 계속 계속 변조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뭉뚱그려서 이제 여러 가지 그 바이러스들, 여러 가지 원인들이 요 비슷한 증상을 일으키는 그냥, 그냥 경증의 바이러스성 이제 상기도 감염으로 묶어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치료제를 만드는 것은 사실상 어렵고, 그리고 치료제를 만든다고 한들 어쨌든 낫는 질병인데, 낫는 경증의 질병인데 이제 뭐 잘 개발이 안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심플해 보이는 이 질환이 왜 정복이 안 되냐 부분에 대해서는 뭐 실제적으로 제가 봤을 때도 감기는 정복은 앞으로도 되지 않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음, 음,
네.
그, 제 생각에는 감기 제약회사나 이런 데서 감기 치료제를 안 만들 것이다.
음.
어, 경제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예.
어,
아니, 감기 지금 수요가 이렇게 많은데.
하루 치료제가 있어 하루 만에 그냥 끝내버리는 것보다 대증요법에 듣는 그 약을 파는 게 더 이익이지 않겠습니까?
예, 예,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그 치료제라고 하는 게 이게 돈이 엄청 많이 들잖아요, 개발하는데.
예. 그렇죠. 약 개발하는데.
해열제나 이런 것들은 쉽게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제약사의 입장에서는 굳이 감기에 그렇게 투자를 할 이유가 없다.
어, 경제적인 측면으로 어, 접근을 하면 저는 약간 좀 이래 감성적인 측면에서 아침에 죽음을 생각하라.
그렇죠. 제 생각에는. 네.
예.
그래서 마치 이게 감기는 잠시 쉬었다 가라는 신호다.
네.
그래서 그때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어, 내가 또 좋아하는 또 몸에 좋은 음식도 좀 먹고.
예.
음. 그래서 우리가, 어, 감기는 어차피 나을 걸 아니까 그때 좀 쉬어가라. 그래서 감기암 걸리는 것도 쉬어가라는 신호다. 그래서 그때는 좀 게으름도 피우고 약간 그런 어떤 그런 책도 있다 그러던데요. 누가 썼다 하던데.
예, 아침에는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좋다.
예.
김영민 교수, 예, 서울대, 예, 그걸 이제 패러디하면 감기에 걸리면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좋다.
어.
예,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아.
예.
어쨌든 뭐, 어, 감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아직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 많은데, 예, 이게 진짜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인도에 그것도 있어요. 그, 또 언더그라운드 노벨상이라고 거기 하나가 있는데, <laughs> 코 이거 후비는 거 하고 해가지고, 그 노벨상을 패러디한 그거 있죠.
예. 언제 한번, 예, 이그 노벨상에 대해서는 한번, 예,
이그 노벨상, 예.
어,
예, 한번 뭐 생각해 보도록 하죠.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